자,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과 같이 나눌 이야기는 광야를 통과하는 사람들, 즉 40일의 사순절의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광야를 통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곳을 통과하여 약속의 땅으로 나가기 위한 바로 그것이 우리의 광야의 시간이 아닌가, 이렇게 일단 정의를 해놓고 시작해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좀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사실 지금 이제 오늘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곧 부활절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4월 20날이 부활절입니다. 그러면 부활을 하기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일정을 보냈냐 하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 또 말씀 중에 사순절 사순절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사순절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말씀을 갖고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 한번 읽어보는 이야기로 가져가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사실은 말씀 하나를 부여잡고 깊이 묵상해보는 것, 그리고 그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비추어서 무언가를 깨달아서 조금 더 나은 성장한 인간으로 이 삶을, 주신 삶을 살다가 주님의 나라로 가는 것, 이것은 굉장히 다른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런 절기가 있어요. 기독교에서 여러 가지 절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사순절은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 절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40일간의 광야의 길을 따라서 우리도 한번 순례길을 간다 생각을 해보시고 오늘 이야기를 좀 의미를 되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의 그 40일, 40이라는 부분들을 한번 쭉 뭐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면, 지난번에 우리 목사님께서 공부시켜 준 적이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은 40년을 어떻게 했어요? 광야에서 돌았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성경의 40이라는 숫자를 한번 쭉 생각해보면 어떤 사건이 있었냐 보면 노아의 홍수 어떻게 됐어요? 40일 동안 비가 땅에 내렸더라. 창세기 7장 12절에 나와 있는 거죠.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가서 40일간 비의 세상에 이게 재앙을 씻고 있는 동안에 40일간 그 방주 안에 있었죠. 그 다음에 모세가 어떻게 했어요? 시내산에서 율법과 언약을 준비했는데 모세가 산에서 40일 40야를 하나님과 함께 있으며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34장 28절에 나온 건데, 즉 모세가 40일간 시내산에 머물렀고 이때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는 그 기간에, 그 기간도 또 40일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광야 생활을 단련시킨 거는 40은 맞는데 40일이 아니라 어쨌죠? 40년이었죠.
이제 그렇게 40 있고, 엘리야가 어땠어요? 엘리야가 40일간 여정을 끝내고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래서 요것도 새로운 생명과 회복을 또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핵심 주제일 것 같은데, 예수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가서 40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이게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2절이고 오늘 주제 본문 읽어줬던 거기에도 나와 있죠. 그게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40일간 광야에서 이런 기간을 보냈다는 거. 그 다음에 예수님이 공생을 시작하면서 이 시간을 또 보내기도 했지만 40일 동안 어떻게 하면 이 기간은 예수님께서 부활이 오기 이전에 이 기간 동안 우리의 예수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하며, 그리고 사실은 이 부분과 관련된 부활 전까지 이어지는 그 40일간, 요 40일간도 우리가 40이라는 키워드에 다 들어가 있는 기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모든 것들의, 이 사건의 모든 거의 공통점은 뭐냐면 광야였고, 근데 그 광야가 목적이 아니고 그 광야를 통과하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과정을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떠한 새로운 사건, 새로운 발전, 새로운 약속, 이것을 성취했던 것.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주제는 뭐냐? 광야는 머무는 곳이 아니라 통과하는 곳이다. 이렇게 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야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준비하는 어떤 시간이지 그것이 엔딩, 결과가 아니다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에서 맞닥뜨리고 있는 광야의 시간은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게 내 인생의 광야였는지 이걸 한번 생각해 보면 때로는 외로움이 될 수 있고요. 때로는 어떤 고통의 시간이 될 수 있고, 때로는 불확실한 어떤 순간이 될 수 있고, 이럴 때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두냐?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처하게 하냐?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광야가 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한 기도가 나올 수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광야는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그것에 있어가지고 인생에 있어서 무언가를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 광야의 시간이 조금 다르게 해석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를 아주 쉽게 얘기를 하자면 어떤, 이거는 뭐 저의 예도 될 수 있고 여러분 모두에게 더 적용되는 예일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려운 시간이 왔고 그 어려운 시간으로 해서 내가 했던 직장이나 아니면 내가 했던 비즈니스를 스톱하게 됐는데, 그것이 사실은 무언가 다른 개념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로 만드는 것, 그 광야의 시간을 그렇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광야는 우리에게 어떤 면에서는 끝이 아니라 광야는 무언가를 준비하는 어떤 기간 그리고 장소, 그렇게 되어야 된다. 이 얘기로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광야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다. 예수님도 그랬듯이, 그리고 모세도 그랬듯이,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야도 그랬듯이 모든 사람들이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 가장 고통스럽다고 생각했던 그 시간에 어떻게 됐냐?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죠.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40일간 금식기도하고 이러면서 광야에서 진실로 진실로 모든 마귀들의 유혹이나 이 모든 것들을 물리치면서 하나님과의 아주 절대적 이 관계가 되었던 것 같고, 그리고 40일간 부활절 전에 40일간의 그 기간을 통해서 부활이라는 어떤 새로 태어나시고 새로 하신다라는 부분의 엄청난 사건을 사실 우리에게 주었던 그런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광야에서는 우리에게 어떤 부분이냐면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광야에 있는 우리의 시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광야는, 이게 이제 제가 마지막 결론일 것 같은데, 광야는 우리가 머물 곳이 아니고 거기가 결과로 끝이 아니라 광야는 통과하는 과정이다. 그러면 무엇을 통과하는 것이냐? 무엇을 위해 통과하는 것이냐? 예수님이 40일간 광야 시간을 끝낸 다음에 마태복음 4장 11절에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을 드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야는 후에 어떻게 했냐, 시험 후에 승리가 왔다는 거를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준비 후에 목적을 성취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로 40년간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죠? 40년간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난 이후에
가나안에 들어갈 사람 들어가고 나머지는 죽었어.
그렇죠. 예루살렘으로 간 거죠. 예루살렘에 도착한 거죠. 결국 그들에게 약속의 땅이라는 부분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결론으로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이 광야라는 부분이 내 삶에 어떤 부분으로 성리를 해야 되냐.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신 집사님 같은 경우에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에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가장 성의를 들였던 어떤 비즈니스가 굉장히 어려운 어떤 상황에 도리했을 때 그것이 어떤 면에서 해결하기 굉장히 어렵지만 하나님과의 만나서 절대적 기도를 통해서 이 과정을 끝냈을 때 어떤 부분이야? 그것이 더 나은 단계의 진입, 더 나은 성장, 더 나은 확대된 어떤 비즈니스의 창구를 마련하는 그런 기회로 왔을 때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 광야의 시간이 끝나고 난 이후에 내가 사실은 그 과정을 통해서 어떠한 부분, 약속의 땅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인생에 주어진, 혹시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과정에서 이것이 내가 버티기 어려운 상황에 강한 어떤 시간이다라고, 광야의 시간이다라고 한정을 한다면 그 시간은 여러분이 거기에서 계속 머물러야 될 시간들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시간에서 통과하고 그 다음에 닿아야 될 것이 약속의 땅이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예수님께서 사순절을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공생애를 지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셨던 그 희망과 새로운 삶과 부활과 그 다음에 약속의 땅에 도착하는 그 희망, 그것이다라는 걸 여러분이 삶에서 놓지 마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제자로서 우리의 삶도 사실은 광야의 시간에 접어들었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떠한 부분의 상황에 접어들었을 때 그것으로 절망하거나 그것으로 주저앉거나 그것으로 슬퍼할 일이 아니라 이것은 내 삶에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나에게 줄 축복을 주시기 위한 준비 기간이다. 이렇게 제가 생각한다면, 여러분이 생각한다면 그 광야의 시간은 절대 헛되거나 고통스러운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희망과 약속을 확실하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시간이다. 그 시간을 잘 보내시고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삶의 희망, 그 정점은 분명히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의 삶도 부활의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새롭게 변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기본적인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근원이시고 생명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각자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그 광야를 통과하여 부활의 기쁨에 이르는 순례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